어, 이번 강의는 대뇌와 손, 천운의 관계를 갖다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생명의학을 십여 년 전에 창안하여서 만들면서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것으로, 이것이 발견되지 않았으면 생명의학의 탄생도 없었을 것으로 봅니다. 우리가 태극과 무로부터 생명이 시작돼서 십자연수가 만들어지고 십천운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 십천운과 십자연수가 우리에게 갖다 준 의미는 무엇이었을까를 많이 연구해 보았습니다. 한의학으로는 오장육부를 이미 십천운에 의해서 많이 나눠 놓았습니다. 오래전에. 그렇지만은 그것은 장부의 원리론에 대한 것들이었고, 과연 우리가 우주를 대표로 할 수 있고 우리 몸을 대표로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손가락이 열 개였고 발가락도 열 개다. 그렇다 그러면 제가 뇌를 연구하면서 거기에 관계되어졌던 대뇌 피질에 관한 엽들이 열 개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보고 확연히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대뇌 피질은 보기 힘들었지만은 두개골을 우리가 봤을 때 두개골이 정확하게 오행의 상생과 상생, 상극의 원리로 구성되어 있던 걸 보고 굉장한 놀라움을 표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연구하여서 그것과 손과의 관계를 이용하여서 나중에 생명의학이 탄생하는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거기에 맞춰서 강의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동양학에서 맨 처음에 추구해왔던 것들에 대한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렇게 해서 한방에서는 장부를 나눌 때 갑은 우리가 담낭 이렇게 이렇게 담낭, 을은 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병은 소장 이렇게 표현되고, 정은 심장, 이렇게. 무는 위장, 기는 비장, 경은 대장, 신은 폐, 장, 임은 방광, 계는 신장, 이와 같은 관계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서는 그 오장육부의 기운으로 판단을 내려서 진단도 하고 약도 짓고 질병을 갖다가 치료한 방법이 한방의학의 기본적인 틀입니다. 허실관계와 그것이 가지고 있는 기운을 갖다가 판단해서 하는 것이죠. 그런 것 배경이었습니다만, 제가 다시 창안하고 고안했던 면들은 이런 것이 보다도 어, 뇌에 관한 것들이었습니다. 여지껏 거기에 대한 것들과 성에 관한 것들은 우리가 오행상으로 또한 천운으로 분류시켜 놓은 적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뇌를 볼 것 같으면 <clears throat> 뇌는 전두엽을 중심으로 해서 전두엽, 두정, 후두, 그 다음에 우리가 듣는 소리 관계되는 청각과 관계되어지는 측두부 정도. 그러면서 우리가 감정과 관계되어지는 뇌는 이 안쪽 면에 존재합니다. 뇌를 열어, 열고 나면은 그 안쪽에 뇌들이 보이게 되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갖다 대뇌 변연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세한 해부학적 면은 어려운 점이 있어서 설명을 못 드리고 우리가 그림으로서 전반적인 개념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우리가 뇌를 좌뇌와 우뇌로 나누어서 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좌뇌가 되고 우뇌가 되고, 아, 뭐 대충 그린 그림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건 우리가 아, 설명드리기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중요 부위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게 되면, 우리가 이거 앞에 있는 걸 전두라고 합니다. 전두, 양쪽의 전두. 이쪽이 우리가 어, 앞에 보았듯이 좌, 이쪽은 우 이렇게 되죠. 우리가 전두를, 전두를 왼쪽은 좌양 우음이죠. 항상 좌쪽은 양에 속하고 여기는 우는 음에 속합니다. 좌양 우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좌전두를 갑, 목 이렇게 됩니다. 삼수 이렇게 보시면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전두에는 운동력이 존재합니다. 운동이라는 건 근육 움직여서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우리의 근육에 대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앞쪽에는 thinking, 생각하는 관점이 연결되어 있고, 물론 여러 가지 뇌와 연결되어 있는 점이 있지만 그런 성질은 바로 우리가 동양학적인 갑목이 지녀야 될 기본적인 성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우전두는 뭐가 되냐? 을목이 되겠죠. 을, 목, 수로는 팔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후두를 보게 되는데, 후두, 후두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쪽도 후두. 후두는 뭐예요? 시각과 관계되죠? 시각. 시각은 뭐예요? 빛, 불. 오른쪽이니까 왼쪽이니까 좌후두 뭐에 해당이 되냐면은 병화에 해당돼요. 이거는 몇 수? 칠수에 해당돼요. 똑같죠? 이것도 우후두 정화에 해당이 되고, 정화에 해당이 되고, 이건 이수에 해당됩니다. 후두는 시각, 시각은 뭐예요? 화에 속합니다. 동양학적으로. 화기 때문에 화에 속하거든요. 그 다음엔 우리가 가운데 아까 열었죠? 가운데 열고 밑면, 밑면, 왜 limbic system이라고 그러는데 주로 그런 걸 가르쳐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clears throat> 변연계. 그래서 안쪽은 안 보이기 때문에 변연계, 우변연계 이렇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뭐예요? 오무토에 해당되고, 이건 오수에 해당되고, 이건 기토에 해당되고, 십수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는 어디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두정엽이 되죠. 두정엽. 우리가 대부분 정수리라고 말을 쓰는데, 응?
어디? 좌두정엽. 이거는 우두정. 음? 이거는 뭐에 해당이 되냐면은 금에 해당되죠. 경금. 구수에 되고, 이거는 신금, 사수. 마지막으로 우리가 측두엽이 존재합니다. 뇌에 아까 비틀었지 측두에 해당되죠. 좌측두가 되고 이쪽에서는 우측두입니다. 측두는 수에 해당되죠. 수. 이건 임수에 해당돼서 일에 해당돼요. 이건 계수에 해당돼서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천운을 뇌에 변정시키는, 뇌에 천운을 배속시켜 놓은 것과 같은 원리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뇌의 기본적 원형이 천운과 일치됨을 알게 되었으며, 우리가, 우리가 대부분 두정엽이라 하는 것과 측두엽, 두정엽은 뭐냐면 우리가 sensory, 소위 말했을 때 감각적인 걸 받아들이는 수용체들이 존재해요. 된 중심뇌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뭘 받아들이는 수의 원리와 금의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두정엽이, 수는 측두는 대부분 우리가 듣는 소리, 소위 말했을 때 듣, 듣는 hearing과 관계되죠. 듣는 뇌가 있기 때문에 측두는 수에 관계됩니다. 동의학적으로 귀는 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와 같은 것들을 배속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뇌가 천운에 해당되는 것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때만 뭐가 설명이 되냐면은 우리가 상생상극을 봤듯이, 응? 이건 뇌는 그럼 뭐와 관계되냐? 해보니까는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이렇게 되지 않으면 상극의 원리로, 상극의 원리로 결과에서는 이것이 이렇게 회전이 된다는 소리죠. 상극의 원리로 우회전, 이쪽도 상극의 원리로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상극의 원리. 상극의 원리로 원리로 과연 우회전이, 좌회전이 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결국은 대뇌 피질은, 대뇌 피질은 상극의 원리에 의해서 구성이 되더라. 원리로 구성된다. 네. 그것을 우리가 배속으로서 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손의 천운의 배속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제가 일일이 써서 하는 거는 그림 그쳐서 하면은 이해가 안, 뿐만 아니라 잘 잊어먹기 때문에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손을 제가 그려놓겠습니다. 좌수, 우수, 양에 속하죠? 음. 이건 음에 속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다섯 가지 뇌의 다섯 가지 피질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엄지부터 설명드려요. 엄지부터. 엄지는 다섯 손가락을 다 이렇게 응? 어울릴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접촉해 줄 수 있어요. 서로인 걸 다 잡아줄 수 있어요. 그건 뭐예요? 토를 의미해요. 토. 응? 엄지는 토를 이야기합니다. 토. 무슨 토? 오른쪽에 있으니까 무토를 의미해요. 보수. 엄지. 이쪽은 똑같죠. 기토. 쉽습니다. 이해 가셨을 겁니다. 토, 링을 다 만든다. 엄연히 토의 작용입니다. 오행을 제대로 공부한 사람들은 이것이 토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토는 모든 것을 다 매개시켜주는 매개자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 번째 손가락은 중, 식지에 관한 문제인데, 식지는 우리가 목에 해당됩니다. 목.
물목. 목이라는 건 무슨 의미예요? 우리가 식지가 없다 그러면은 여태껏 인류의 문명은 지금과 같은 화려한 꽃을 피지 못했을 것입니다. 인류 문명이 화려한 꽃을 폈던 문화의 발달과 문명의 발달은 모든 것이나 이 인간이 식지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것이 없었다 그러면은 문명과 문화의 발달이 됩니다. 문화와 문명의 발달은 갑목, 우리가 목화통명, 목과 화가 서로 간에 연관지어지는 것이 문명과 문화의 기본입니다. 트령입니다. 그래서 삼수와 목이 됩니다. 가장 큰 중지는 맨 꼭대기 위에 있으니 당연히 하도상에서도 끝, 끝에 있죠. 병화에 해당이 되죠. 이쪽은 정화에 해당이 되고, 그래서 인류 문명과 문화는 이 세 가지 손가락의 발달로 인해서 시작됐습니다. 이 세 가지 문명의 발달이 바로 뭐냐면 꽃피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것이 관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 또한 우리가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금에 해당되는 것, 사수, 경금에 해당되는 건데, 이 경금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신금이 되겠죠. 신금, 금은 지지대 역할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할 때 지지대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수는 맨 밑에 있죠. 당연히 이건 임수가 되고 이거는 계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의 배속을 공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손의 배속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 손은 우리가 이렇게 보면 토를 중심으로 할 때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뭐겠습니까? 손의 움직임은 여기서 봤듯이, 봤듯이 이렇게 잡아서 봤듯이 상생의 원리를 중시합니다. 손의 원리는 상생의 원리입니다. 상생의 원리로. 뇌는 상극의 원리로 배속되어 있고 손은 상생의 원리로 배속되어 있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으로서 우리가 양 뇌와 가장 중요한 뇌와 손의 <clears throat> 천운의 배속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편에는 생명의학에 의해서 이것이 어떻게 사용되어지는가에 대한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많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